<laughs> 뽀 옷 입어야지. 옷 입어. 뽀 병원 가야 돼. 병원. 병원. 주사 꼭 맞아야 돼. 주사 꼭 맞아야 되는데 뽀야 꾹 참을 수 있지? 뽀야 꾹 참아야 돼. 알았지? 뽀 잘 참을 수 있지? 뽀야 엄마 봐봐. 잘 참을 수 있지? 잘 참을 수 있지 우리 뽀. 얼굴 좀 닦고 가자. 세수하고 가자. 세수. 의사 선생님이 우리 뽀 꼬질꼬질이라고 하겠어. 세수하고 가자.
뽀야, 병원 하나도 안 무서워. 너 주사 저번에 잘 맞았잖아. 맞지? 네 몸에 누가 진동 달아놨어?
<laughs> 괜찮아, 뽀야.
아는 거야? 왜 이렇게
뽀야 괜찮아. 주사 꼭 맞아. 참을 수 있지. 괜찮아. 우리 뽀 저번에도 맞았지. 괜찮아. 안 무서워. 뽀 안 무서워. 괜찮아. 아유.
병원 간다고 주사 맞으러 간다니까 왜 갑자기 진동이 걸렸어? 그렇게 무서워? 아니야. 저번에 언니랑 둘이 갔을 때는 잘했잖아. 왜 엄마 앞에서 갑자기 벌벌벌 떨어? 찍지 마. 고개도 돌리네.
괜찮아. 뽀야 괜찮아. 괜찮아. 안 무서워. <laughs> 찍지 마. 너도 찍지 마. <laughs> 너도 찍는 거 알아? 이야, 너 엄청 크다. 이야.
뭐야? 봐봐. 아, 왜 이렇게 시무룩해져서 주사 맞고 시무룩해진 거야? 근데 너 이제 하나도 안 떨으네. 이제 집에 가는 거 알아? 언니 손도 안 잡아줄 거니?
삐졌어.
삐졌어? 왜 삐져? 너 다 튼튼해지라고 주사 맞는 건데 아프지 말라고 한 번만 봐줘. 알겠지? 삐지지 마. 우리 집에 가서 따뜻하게 맛있는 간식 먹으자. 그래도 진짜 웃기네. 하나도 안 떨어.
하나도 안 떨어. 아까는 막, 어, 알았나 봐.
알았나 봐. 뽀, 주사 맞고 집에 잘 왔어요. 알았어, 간식 줄까? 우리 뽀 집에 잘 왔어요. 일로 와, 간식 먹으자. 간식 먹자, 일로 와. 간식!
앉아! 앉아! 얘 지금 승질났어. 할 말이 많어. 앉아! 간식 줄게. 앉아! 간식 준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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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언니가 준대. 앉아, 여기 앉아.
승질나서 그러는 거니? <laughs> 이거 줄게.
응.
엎드려! 그렇지. 아이고, 못 찍었네. <laughs> 돌아! 앉아! 야. <laughs> 삐, 가서 먹어. 뭐야? 양! 간다! 간다, 간다. 뿅! 아니, 던지기만 하면 뭐. <laughs> 언니가 던지면 네가 가는 게 재밌어? 네가 물어다가 주고, 어, 물고 놀고 해야지. 뿅! <laughs> 또 쳐다봐봐. 아니, 물어서 오라니까 내가 가는 게 아니야, 뽀야. 네가 놀아주는 거로 착각하나 본데. 뿅!
물고 오는 걸 아직 몰라.
가! 가자! 언니가 간다! 언니가 간다! 아이고, 자, 그자. 언니가 간다! 언니가 가! 또 언니가 뿅 한다. 뿅! 뿅! 했잖아. 가! 언니가 가! 언니가 가지러 가! 언니가 가지러 갈까? 언니가 갈까? <laughs> 아그 신나. 이제 무더운 거 다 끝나서 신나지? 아, 그자, 그자. 왜 또 째려봐.